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삼 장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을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아멘. 할렐루야. 은혜 찬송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항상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예, 우리 성도의 바람은 정말 성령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또 모든 일에 감사하며 또 주님과 끝없이 대화하고 교제하며 교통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는데, 그러한 삶을 실제 삶을 통해서 매일마다 순간마다 그렇게 산다는 것, 참 귀한 일이라 믿습니다. 또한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러한 삶으로 한 단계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데 참 도움이 되는 참 교훈의 말씀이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에는 예수님께서 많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며 또 많은 병자들을 쫓으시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시비를 겁니다. 그것은 바알세불에 걸려서 바알세불을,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바알세불은 귀신의 왕입니다. 더 큰 귀신에 있기 때문에 작은 귀신들을 쫓아낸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한 나라가 서로 분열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 나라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한 자 그 집에 들어가서 한 집에 들어가서 강한 자를 결박해야만이 그 집을 늑탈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권세를 가지고야만이 이 사단을 결박할 수가 있으며 늑탈할 수 있다. 그러므로 이것은 사단의 역사가 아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죄는 사하심을 받을 수 있다. 그렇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 즉 옛, 어, 전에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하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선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거는 기술도 아니고 그것은 능력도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병을 고치시며 능력을 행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서 그 권세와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있다가 내려오셨을 때에 제자들이 간질병에 걸린 어린아이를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그 아이가 귀신에 들려서 불에 넘어지기도 하고 물에 넘어지기도 하면서 정말 그 간질에 걸려서 너무 힘들어하는데 제자들이 기도해도 고치지를 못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내가 어찌 너희를 더 참으리요 라고 하면서 굉장히 마음을 아파하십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어찌하여서 우리는 이런 일을 행할 수가 없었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그럼 기도를 통해서 능력을 받는다는 것인가? 그런 건 아닙니다. 즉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 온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과정이 바로 기도입니다. 즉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너희를, 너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삶을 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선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사단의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은 하나님의 대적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단이 이 땅에 역사하는 것을 임시로 허락해 두셨습니다. 사단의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하여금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하며 일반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하여서 구원의 방해가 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역사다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사단과 그 졸개가 되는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옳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조금 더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죄는 다 사하심을 받을 수가 있다. 그렇지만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결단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어떤 의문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실 때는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를 그 십자가에서 흘리심을 통하여서 영원히 단번에 완전한 하나님 앞에 제사가, 제사를 드리는 제물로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죄를 완벽하게 티도 없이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완벽하게 깨끗하게 용서하시고 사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피로 씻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았든 지금 어떤 모양이든 관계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마다 모든 죄를 완벽하게 깨끗하게 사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한 천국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결단코 용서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모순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분명히 진리이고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라는 문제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어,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도 그 모든 죄도 사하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든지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성령을 모독하려면 성령을 알아야만 됩니다.
그러면은 누가 성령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성령과 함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성령 안에서 행하셨습니다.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성령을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근데 그 성령을 우리에게도 똑같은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똑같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모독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데 세상 사람들은 성령을 모르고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성령을 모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성령을 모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성령을 아는 사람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성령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성령을 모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성령 안에서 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 안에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면은 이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지금 죽어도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런데 성령 안에서 행해야 됩니까? 이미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됐지, 천국에 들어가면 되는 것이지 왜 성령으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천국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지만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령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성령과 동행하며 살아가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가 혜택을 입게 되는데, 은혜를 받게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신의 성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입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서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사, 살아갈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는 약속하시고 성령을 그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셨고 보내주신 것으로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왜 성령 안에서 그렇게 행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랑의 관계를 누리면서 천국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백성이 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한량없이 우리에게 주시지만 우리가 주님의 인격으로 우리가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주님과 사랑의 관계를 누릴 수가 없을 것이며, 우리가 천국의 열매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온전히 준비가 되지 못하면 천국의 열매를 누릴 수가 없을 것이며 천국의 창고에 드릴 것이 없을 것이며, 우리가 준비되지 못한다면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온전한 삶을 누려야 될 텐데 거기에 대한 실력이 없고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삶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이야기할 때 이 세상은 준비하는 세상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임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세상은 훈련하는 곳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준비하고 또 훈련하고 이 임시 세상을 지나가면서 우리는 준비돼야 되는데 어떻게 준비가 돼야 되느냐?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성도들과 온전히 사랑의 관계를 누릴 수 있는 신앙 인격으로 온전히 준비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순간순간을 살아가면서 모든 삶이 천국의 그 천국의 창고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에 불순종하면은 무엇이 문제가 되겠느냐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감동 안에서 살게 되면은 이 세상에서 삶이, 우리가 육신으로 살 때는, 옛 생활로 살아갈 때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삶이 어떻게 보면은 두려움이 없고 걱정이 없고 근심이 없고 미움이 없고 참 어려운 갈등 가운데서 이 세상을 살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성령 안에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생활을 하게 되면은 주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시는데, 어떤 눈을 뜨게 해주시는가 하면은 이 순간과 이 사건과 이 만남이 참으로 보배롭고 귀하도다라는 이런 감탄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 안에서 눈을 뜨고 보니까 이것이 이 우리 일상의 삶을 통해서 작은 만남과 작은 사건들이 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천국의 영원한 삶으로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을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고 사건이고 참 보배 같은 그러한 만남이다라는 것을 성령 안에서 깨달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을 뜨, 어, 예를 들어서 야곱이 집을 떠나서 하란 땅으로 도망갈 때에 베델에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꿈을 꾸는데 하늘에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과 땅에서 이 사다리가 이어졌는데 그 높은 꼭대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일어서 계시고 거기에서 천, 천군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야곱과 하나, 하나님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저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의 일상의 삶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성도들이 일상의 삶을 통하여서 지극히 작은 일에 성령의 감화, 감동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은 모든 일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과 항상 교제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일을 행하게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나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천국의 상급이 쌓이고 천국의 열매가 이루어지는 일을 나로 하여금 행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천군과 천사가 모든 사건을 통하여서 내가 구원을 이루는 그 현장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이 사람이 지금 믿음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성령 안에서 기쁨으로 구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성령 안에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변화되고 또 변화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모든 사건과 모든 시간과 모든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소식과 선물을 가지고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근데 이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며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분명하게 믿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주셨는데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첫 번째는 성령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께서는 항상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항상 말씀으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성령을 방해하지만 않으면, 성령을 훼방하지만 않으면, 성령을 모독하지만 않으면 누구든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모든 삶을 통하여서, 모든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구원의 삶을 참 감사하며 기뻐하며 정말 천국의 열매가 맺히는 그러한 은혜의 진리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하면요? 성령을 방해만 하지 않으면, 성령을 거부만 하지 않으면, 성령을 거역하지만 않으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도하시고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십니다. 정상적인 살아간, 정상적인 성령 안에서 온전히 성령에 충만한 정상적인 삶을 산 사람 예 중에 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삶을 그들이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 아시겠지만 그럼 성령을 모독하는 일이 무엇이겠느냐? 성령을 모독하고 훼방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겠느냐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 삶에 비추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무시하고 왕따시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도 성령과 관계없이 생각을, 생활을 합니다. 한마디 말도, 거, 들, 말도 걸지도 아니하고 음성을 들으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관계없이 살아갑니다. 성령은 딴 나라 사람이고 딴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성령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감각하지 못하면서 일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은 무지라고 할 수가 있지만 그거는 분명히 성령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왕따시키는 것입니다. 이것도 성령을 훼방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일 중에 하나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모임에 갔을 때에 전혀 나에게 말도 걸지 아니하고 나에게 관계도 하지 아니하고 꽂아놓은 보리처럼, 보릿자루처럼 거기에 앉아 있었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그렇게 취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 예배를 드릴 때, 또 교훈하실 때에 아멘 하면서 네 그래야겠습니다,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감동하면서 은혜를 받는데 실제 삶에 나가서는 전혀 삶은 세상 생각으로 따라 살아갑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와 나가서 생활할 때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행동을 할 때는 세상의 요구대로 합니다. 구체적인 삶을 살아갈 때는 내 생각대로 습관대로 행해버립니다. 그렇지만 예배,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때는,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하며 귀하게 은혜 받으며 끄떡끄떡하며 아멘을 합니다. 그런데 삶에 나가서는 삶은 전혀 다른 생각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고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이 바리새인들처럼 노골적으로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왜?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내 사상과 다르기 때문에, 내 신학과 다르기 때문에 노골적으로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어, 바알세불에 걸렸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처럼 예수님의 사역을 귀신의 사역으로 몰아붙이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내 신학과 다르다, 내 생각과 다르다, 내 경험과 다르다라고 하면서 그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이 앞에 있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결단코 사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말씀은 그들을 저주하는 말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을, 서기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초청의 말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광고 문구에 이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십 년을 좌우한다. 예전에 그, 어, 어, 광고 문구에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 생에서의 하루가, 이 생에서의 하루가 어떻게 보면은 내 생에서의 어떤 천년을 좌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하루의 순간이 우리의 하루를 좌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소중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힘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화감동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어떻게 행하여 나가야 나가느냐라는 것이 그렇게 소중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일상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령을 모독하는, 즉 성령을 거부하는 삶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죄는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자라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천국의 큰 자가 되어가는 데 있어서 내가 성령을 거부하면 거부하는 만큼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까? 내 구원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 복락은 사라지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 얼만큼이요? 내가 성령을 거부하는 만큼, 내가 불순종하는 만큼, 내가 성령을 무시하는 만큼, 그 시간만큼은 암흑의 시간이요, 그 시간만큼은 사망의 시간이요, 그 시간만큼은 사단이 주장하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순간순간 시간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많은 시간이 없습니다. 한 번 지나간 기회는 돌아설 수가 없습니다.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랑하기에도 시간이 많지가 않다. 사랑하기에도 모자란 시간만이 우리에게 남아있을 뿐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도 인격이십니다. 성령의 감동 안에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의 관계를 온전히 가져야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의 관계라는 것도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온전해지고 하루아침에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을 했을 때 그 부부간의 사랑의 관계가 하루아침에 온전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마다 매일마다 서로 노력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힘을 써야만이 이 사랑의 관계와 사람의 힘이 더욱더 커지고 온전해지고 아름다워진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매일마다 매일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 일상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건, 사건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모험하고 도전해 나가면서 더욱더 깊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키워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라도 성령을 모독하고 훼방하는 일이 없도록 깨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의 관계는 그냥 저절로 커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마음을 모아서 순종할 때에, 마음을 모아서 성령을 초청할 때에, 그리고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통하여서 내가 순종해 나갈 때에 우리의 사랑의 관계가 커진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가 방해만 하지 않으면, 우리가 거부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무시만 하지 않으면, 우리가 훼방하지 않으면 성령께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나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불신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또 우리의 과거 습관이 너무나 우리, 우리 안에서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옛사람의 습관이 우리를 너무나 강하게 이끌어가기 때문에 성령을 너무나 쉽게 무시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정말 기쁘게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아낀다라는, 시간을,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시간, 모든 순간, 모든 사건 속에서 성령의 감동, 성령의 감동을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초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